이천이십오년 오월 일일 목요일 띠별 운세. 쥐띠 오늘은 기분 전환이 필요한 날. 가벼운 산책이나 카페 나들이가 운을 올려줘요. 소띠 꼼꼼한 준비가 실수를 막습니다. 계획 점검이 중요해요. 호랑이띠 말보다 행동이 강한 인상을 줍니다. 망설이지 말고 바로 실천하세요. 토끼띠 예상치 못한 연락이 반가운 소식이 될 수 있어요. 휴대폰을 자주 확인해보세요. 용띠 오늘은 조금 더 여유있게 움직이세요. 성급하면 실수가 따라와요. 뱀띠 금전운이 서서히 올라갑니다. 계획적인 소비가 중요한 날이에요. 말띠 누군가 당신에게 의지하고 있어요. 조언 한마디가 큰 힘이 될 거예요. 양띠 창의력이 돋보이는 날. 떠오르는 아이디어는 바로 적어두세요. 원숭이띠 기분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아옵니다. 열린 마음으로 움직이세요. 닭띠 주변 정리가 필요해요. 깔끔한 환경이 집중력을 올려줍니다. 개띠 웃는 얼굴이 복을 부릅니다. 미소를 잊지 마세요. 돼지띠 작은 친절이 큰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오늘 하루 따뜻하게 대해보세요. 오월의 시작 좋은 운으로 출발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하루를 더 빛나게 합니다.